안녕하세요. 중년의 러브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조금 마음이 뜨끔할 수도 있지만 아마 여러분의 연애 인생 전체에 도움이 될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사랑을 할 때 특히 정말 좋아하는 남자를 만나면 내가 더 잘해주면, 더 헌신하면 그 사람도 나를 더 사랑해주겠지, 이렇게 믿고 최선을 다하게 되죠. 물론 사랑하는 마음, 배려하고 챙겨주고 싶은 마음 자체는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매력이 더 빛날 수도 있고 반대로 스스로를 소모시키고 상처만 남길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인격적으로 미성숙한 남자, 책임감이 약한 남자, 본인 감정만 중요한 남자를 만나게 되면 여성 쪽이 과하게 헌신할수록 그 남자는 더 무책임해지고 더 이기적이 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랑하는 남자를 위해서라도 절대 과하게 베풀지 말아야 할 열 가지에 대해 차근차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한 번쯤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내용들이니 끝까지 들어보시고 여러분 자신의 사랑 방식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일. 사랑을 구걸하지 마십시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지? 날 좀 더 사랑해 줄 순 없겠어? 나 말고 다른 여자 만나지 않겠다고 약속해줘. 나는 이렇게까지 하는데 너는 왜 표현을 안 해? 마음이 불안하면 확인을 더 자주 하고 싶어지고 상대의 말과 행동에서 사랑의 증거를 찾으려고 애쓰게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사랑은 애원해서 얻는 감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건강한 사랑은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고 서로가 서로에게 지지와 안식처가 되면서 깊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여성들은 스스로를 계속 낮추면서 나 버리지 마. 나만 사랑해줘. 제발 떠나지만 말아줘. 이렇게 사랑의 구걸을 하게 됩니다. 이때 문제는 이런 행동이 가치 없는 남자의 자존감만 불필요하게 부풀려준다는 점입니다. 인격적으로 미성숙한 남자는 아, 이 여자는 나 없으면 안 되는구나. 내가 뭘 해도 결국 나한테 매달리겠네. 이렇게 생각하고 점점 오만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관계는 결국 여성 쪽은 점점 더 불안해지고 남성은 점점 더 제멋대로 행동하며 관계의 균형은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여러분, 정말 사랑하는 남자라면 눈빛과 행동, 일상 속 배려 속에서 자연스럽게 사랑이 느껴져야 합니다. 사랑을 입으로 구걸하지 말고 여러분만의 삶과 매력을 단단히 세워두는 것이 오히려 남자가 더 깊이, 더 오래 사랑하게 만드는 길입니다. 이 자신을 지나치게 낮추지 마십시오. 연애를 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나는 나이가 좀 많으니까 저 사람 눈높이에 맞추려면 조금 더 낮아져야 하나? 저 사람은 조건이 좋은 편이니까 내가 맞춰야 연애가 이어지겠지. 그래서 일부러 약한 척, 아무것도 모르는 척, 혹은 나는 별거 아닌 여자예요 하는 식으로 스스로를 계속 깎아내리곤 합니다.
하지만 남녀 관계는 어디까지나 동등한 인간 대 인간의 관계입니다. 상대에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신을 지나치게 낮추는 순간 관계의 균형은 이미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남자가 이 여자를 잘 지켜줘야겠다, 도와줘야겠다 라는 보호 본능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사람은 나 없으면 안 되겠지, 내가 조금 막 대해도 떠나지 못할 거야, 이런 식의 잘못된 우월감을 느끼고 있는 남자들도 많습니다. 그 결과 여러분을 공주처럼 대우해주던 남자가 어느 순간부터는 여러분을 가볍게 대하고 기본적인 예의조차 지키지 않는 상황에 벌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누군가의 동정심에 기대어 사랑받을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대등한 위치에서 존중받으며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상대의 마음을 얻기 위해 일부러 자신을 작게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잘난 척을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적어도 스스로를 깎아내리는 말과 행동은 여러분의 입으로 먼저 꺼내지 말라는 뜻입니다. 삼. 부당한 대우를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사랑을 하다 보면 연인이니까 이 정도는 참아야지. 연애는 원래 힘든 거라던데 나만 힘든 건 아니겠지. 이렇게 스스로를 설득하며 부당한 대우를 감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은 행동은 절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될 수 없습니다. 반복적인 무시와 비하 발언, 친구나 가족을 만나는 것을 과도하게 막는 행동, 지나친 통제, 휴대폰 검사, 일거수일투족 체크, 폭언, 물건을 던지는 행동, 감정적인 협박, 경제적인 부담을 일방적으로 지우는 행동, 원하지 않는 스킨십과 성적 요구를 강요하는 행동. 이 모든 것은 사랑이 아니라 지배욕과 소유욕, 그리고 미성숙한 감정 조절 능력의 결과일 뿐입니다. 만약 그가 이런 행동을 보이는데도 그래도 나를 사랑하니까 질투하는 거겠지, 나를 잃기 싫어서 저러는 거겠지 라고 합리화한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점점 더 병들어가게 됩니다. 부당한 행동을 계속 참고 있으면 상대는 이 정도쯤은 해도 되는구나 하고 기준을 더 낮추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말로만 상처를 주던 사람이 나중에는 행동으로, 폭력으로 옮겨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만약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관계가 깨질까 두려워만 하지 말고 이대로 계속 가도 되는 관계인지 냉정하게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부당함을 느낀다면 먼저 차분히 자신의 느낌을 말로 표현해 보세요. 상대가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최소한 이게 문제였구나 하고 태도를 바꾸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반대로 내가 힘들다고 말하는데도 너가 예민한 거야. 내가 참으면 되잖아. 원래 연애는 다 이런 거야. 이렇게 나오는 남자라면 그 사람은 여러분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위에 서 있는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사. 무조건 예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연애를 하다 보면 상대방의 부탁을 거절하기가 참 애매합니다. 이 정도는 들어줘야 하지 않나? 싫다고 하면 분위기 망칠 것 같은데 이런 생각 때문에 마음은 내키지 않아도 자꾸 응 알았어 라고 하게 되죠. 물론 사랑하는 사람에게 양보하고 배려하는 건 중요합니다.
하지만 항상 모든 상황에서 무조건 예라고 말하는 건 결국 여러분의 의견과 감정을 지워버리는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것부터 시작합니다. 먹고 싶은 메뉴, 만나고 싶은 시간, 연락 방식, 만남의 장소. 늘 상대의 의견에만 맞추다 보면 나중에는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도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나는 괜찮아. 이 말이 습관이 되어버립니다. 문제는 이렇게 계속 예만 말하다 보면 상대는 어느 순간부터 당신의 호의를 권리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어차피 저 사람은 내가 하자는 대로 다 따라오잖아. 굳이 의견을 물어볼 필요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해도 내 마음에 논의할 권리, 거절할 권리, 선택할 권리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연애할 때 꼭 기억해야 할 한 가지는 안 되는 건 안 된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입니다. 거절은 상대를 향한 공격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최소한의 경계선입니다. 감정이 격해진 상태에서 즉흥적으로 싫어 라고 내뱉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생각한 뒤 이 부분은 나에게 조금 힘들어. 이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아. 이렇게 부드럽지만 분명하게 말할 수 있어야 관계가 건강하게 오래갑니다. 오. 남성의 꿈을 위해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연애를 하다 보면 상대의 꿈이 곧 내 꿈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저 사람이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하게 해주고 싶다. 내가 좀 희생하면 그 사람이 더 행복해질 수 있겠지. 그래서 자신이 오랫동안 준비하던 공부를 그만둔다든지 직장을 포기한다든지 원래 가고 싶던 진로를 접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당장은 나만 이렇게 희생하는 것 같지만 그래도 그 사람이 잘 되는 모습을 보면 나도 뿌듯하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사람의 마음과 환경은 언제든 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 이런 최악의 상황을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그의 꿈을 위해 직장을 그만두고 경제적으로도 시간적으로도 그를 완전히 지원했는데 몇 년 뒤 관계가 깨져버리는 상황. 그 사람은 자기 꿈을 이뤘지만 나는 어느새 내 꿈을 잃어버린 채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는 상황. 물론 모든 남자가 그렇게 이기적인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인생 전체를 타인의 꿈에만 걸어버리는 선택은 매우 큰 위험을 감수하는 결정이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가장 이상적인 관계는 서로의 꿈을 존중하며 각자의 인생 궤적을 함께 응원해주는 것입니다. 당신의 꿈을 응원해. 하지만 나도 나만의 꿈과 삶이 있어. 우리 둘 다 포기하지 않는 방향을 함께 찾아보자. 이런 태도를 가진 사람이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육. 무리한 금전적 지원을 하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사이에 돈 이야기를 꺼내는 건 참 불편한 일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많은 연애가 돈 문제로 인해 틀어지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괜찮습니다.
요즘 힘들다는데 한 번쯤 도와줄 수 있지. 한두 번 정도야 나도 여유가 있으니까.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번에도 좀 도와줄 수 있어? 나 월급 들어오면 바로 줄게. 너밖에 부탁할 사람이 없어. 이렇게 금전적인 도움을 습관처럼 요청하는 사람이 됩니다. 진짜 사랑한다면 정말 어쩔 수 없이 절박한 상황에서 조심스럽게 도움을 요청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을 핑계로 상대를 계속해서 경제적 후원자로 만드는 사람이라면 그건 분명히 다시 생각해봐야 할 신호입니다. 특히 돈을 빌린 뒤 갚을 계획을 제대로 설명하지 않는 사람, 언제 갚겠다는 약속이 계속 미뤄지는 사람, 돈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너는 왜 이렇게 이해심이 없냐며 오히려 죄책감을 심어주는 사람, 이런 사람이라면 여러분의 지갑뿐 아니라 마음까지 함께 소모시키게 됩니다. 여러분의 돈은 여러분의 시간과 노력과 인생이 압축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무 기준 없이 사랑이라는 이름만으로 쏟아붓기에는 여러분의 인생이 너무 소중합니다. 도움을 주더라도 내가 감당해도 전혀 후회하지 않을 만큼의 범위 안에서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도와야 합니다. 칠. 자신의 마음을 전부 드러내지 마십시오. 연애에서는 솔직함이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솔직함과 모든 것을 다 보여주는 것은 조금 다른 문제입니다. 처음부터 나의 과거, 상처, 트라우마, 약점, 불안, 두려움까지 모든 것을 한 번에 쏟아내 버리면 상대가 처음에는 이 사람 진짜 솔직하네 라고 느끼다가도 어느 순간부터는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문제는 여러분에 대해 더 이상 궁금한 것이 없다고 느끼는 순간 상대의 관심과 긴장감이 서서히 떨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사랑은 서로를 조금씩 알아가고 시간이 지나면서 새로운 면을 발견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에는 아직 보여주지 않은 나만의 영역이 어느 정도 남아있는 것이 오히려 관계를 더 깊고 풍성하게 만듭니다. 내 감정을 표현하는 것과 상대의 반응을 보기 위해 모든 걸 던져버리는 것은 다릅니다. 상대가 믿을 만한 사람인지, 나의 약점을 맡겨도 될 만한 사람인지 시간을 두고 천천히 확인하면서 조금씩 나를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의 마음 전체를 한 번에 내주지 마십시오. 아끼고 숨기라는 얘기가 아니라 나 자신에게조차도 지켜야 할 내 안의 공간을 남겨두라는 이야기입니다. 팔. 집착하지 마십시오. 집착은 상대를 사랑해서가 아니라 사실은 나 자신을 믿지 못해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답장이 조금만 늦어도 혹시 나 말고 다른 사람과 있나? 오늘 연락이 줄어든 걸 보니까 마음이 식은 거 아니야? 지금 누구랑 있는지 사진 찍어서 보내줘. 불안해질수록 더 확인하고 싶어지고 확인하면 할수록 더 안심이 안 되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집착은 결국 나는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 라는 깊은 마음속의 불안을 드러내는 행동입니다. 이런 모습을 계속 보여주면 상대는 여러분을 소중한 연인이 아니라 감정적으로 불안정한 사람으로 보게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사랑은 서로의 일상을 존중하면서도 서로에 대한 기본적인 신뢰 위에 서 있는 관계입니다.
물론 상대가 너무 무책임하게 행동하고 설명 없이 연락을 끊어버리면 불안해지는 게 당연합니다. 그럴 때는 무작정 집착하고 확인하려 들기보다 나는 이런 방식의 관계가 힘들다. 최소한 이 정도의 연락과 설명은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솔직하게 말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가 그 요구를 가볍게 무시한다면 그 관계는 애초에 여러분이 기대하는 수준의 사랑을 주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구. 상대를 이기려고 하지 마십시오. 연인 사이에는 크고 작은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의견이 다를 수도 있고 감정이 부딪힐 수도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누가 옳으냐, 누가 더 많이 상처받았냐를 가리는 싸움이 아니라 이 문제를 어떻게 함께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태도입니다. 특히 남성은 이기고 지는 문제에 예민한 경우가 많습니다. 여성 쪽에서 그건 당신이 완전히 잘못한 거야. 봐, 결국 내 말이 맞잖아. 또 틀렸지? 내가 말한 대로 될 줄 알았어. 이렇게 논리 싸움을 걸어 계속 이기려고만 하면 남자는 마음 깊은 곳에서 자존심이 크게 상하게 됩니다. 물론 남자가 잘못했을 때 그 부분을 전혀 지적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다만 당신은 항상 틀리고 나는 항상 옳다 라는 느낌을 주기보다 우리가 이 부분에서 계속 부딪히는 것 같아. 나는 이런 상황이 힘들었어. 우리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같이 얘기해보자. 이렇게 문제를 함께 마주보는 방식이 훨씬 좋습니다. 연애에서 이겨야 하는 건 상대가 아니라 두 사람 사이에 놓인 문제 자체입니다. 누가 이기나 보자 는 태도는 잠깐 속은 시원할 수 있어도 결국 관계를 조금씩 깎아내립니다. 십. 자신의 미래 전부를 걸지 마십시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사랑을 하다 보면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 사람 아니면 안 될 것 같다. 이 사람에게 올인하지 않으면 다시는 이런 사랑 못할 것 같다. 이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경제력, 인간관계, 꿈, 취미, 시간, 에너지까지 모든 것을 한 사람에게 걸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은 아무리 깊어도 어디까지나 인간 대 인간의 관계입니다. 상황이 변할 수도 있고 환경이 바뀔 수도 있고 서로의 마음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불확실한 미래에 내 인생 전체를 담보로 거는 것은 어쩌면 너무 위험한 도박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연애 관계 하나로만 정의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가 여러분의 인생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수는 있지만 여러분의 존재 가치 전부가 어느 한 사람의 마음에만 달려 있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소중히 여기되 여러분 자신의 미래와 여러분 자신의 삶도 같은 무게로 소중히 여기셔야 합니다. 오늘은 남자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싶은 마음이 오히려 나를 무너뜨리지 않게 하는 방법에 대해 열 가지 포인트로 나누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사랑은 분명 아름답고 우리 인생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경험입니다. 하지만 그 사랑 때문에 여러분의 자존감이 무너지고 여러분의 꿈이 사라지고 여러분의 일상이 모두 흔들리고 있다면 그건 이미 건강한 사랑에서 벗어나 있는 상태일지도 모릅니다. 언제나 기억해주세요. 정말 괜찮은 남자는 여러분이 자신을 소모하면서까지 헌신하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자신의 삶을 단단히 지키면서 당당하게 자기 행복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보며 더 깊이 사랑하게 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삶과 마음이 결코 가볍지 않다는 것, 그리고 여러분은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조금이라도 마음에 남는 부분이 있었다면 여러분의 사랑 방식과 삶의 중심을 한번 천천히 돌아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중년의 러브스토리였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조금 더 단단하고 조금 더 편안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